안녕하세요. 네이버 쇼핑을 사랑하는 판다비입니다. 여러분, 올해는 100년 만에 폭염이라고 할 정도로 덥다고 하는데요. 다들 살아 계시죠? 저도 이 탈을 한번 쓰고 나면 정말 땀이 범벅이 될 정도로 덥습니다. 정말 기진맥진 정신을 못 차리는 스스로를 위해 몸보신을 해야겠는데요. 그래서 곧 초복이기도 하고 삼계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더위에 불 앞에서 닭다리 메고 삶고 할 염두가 나지는 않고 먹고는 싶고, 그래서 오늘은 네이버 쇼핑 오타쿠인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삼계탕 베스트 3를 탈탈 털어보았습니다. 협찬 1도 없는 랭킹대로 말하는 판다뷰의 네이버 쇼핑 삼계탕 탑3 함께 보시죠. 판다뷰. 먼저 3위는 하림의 즉석 삼계탕입니다. 역시 닭고기는 하림 이건가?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보통 삼계탕 상품이 상온 보관인 것과 다르게 급속 냉동 상품인 것인데요. 냉동 상품은 더 신선하고 쫄깃한 닭고기를 맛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냉동 상품이기 때문에 조리 시간이 50분 정도 끓여줘야 한다는 점도 있죠. 50분 정도면 삼계탕 올려놓고 드라마 한 편 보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저는 괜찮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800g 상품의 네이버 최저가 7,080원입니다. 보통 마트에서 냉장 닭 한 마리에 6,000원에서 7,000원인 걸 생각하면 가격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판다뷰. 가장 중요한 맛은 어떨까요? 네이버 리뷰를 살펴보면 5점 만점에 4.7점으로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평입니다. 다른 제품과 달리 뼈가 부스러지지 않고 그대로다. 살이 부드럽다. 재구매다. 일반 삼계탕보다 훨씬 맛있다. 가성비가 최고다. 이런 것처럼 제품력, 맛, 가격에 대한 긍정적인 리뷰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럼 하림을 누른 2위 상품은 무엇일까요? 판다뷰. 바로 아워홈의 고려 삼계탕입니다. 잠깐, 이 가격이 이게 저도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았는데 800g의 네이버 최저가 4,100원으로 정말 저렴합니다. 4,100원이면 요즘 짜장면 가격보다도 저렴한 가격인데요. 가성비가 끝내줍니다. 아까 하림 가격이 괜찮다고 했는데 이거는 가성비를 넘어서 가성비입니다. 2위인 이유가 과연 가격 때문만일까요? 제가 또 제품과 리뷰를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국내산 영계를 사용한 삼계탕으로 특히 상품이 내세운 특징은 국물 취향입니다. 수삼, 찹쌀, 마늘 등 다양한 재료로 깊고 진한 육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처럼 고기만큼 국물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솔깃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국물 한 사발 확 땡깁니다.
실온 삼계탕으로 해동 없이 끓는 물에서 15분 혹은 전자레인지에서 7분 30초만 데우면 되기 때문에 초간단 조리법으로 갑자기 손님이 와서 요리를 해야 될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한두 개 정도 집에 박아두고 배고플 때 먹으면 딱일 것 같군요. 판다뷰 사용자 평점은 5점 만점에 4.6점으로 높은 평점을 받았고, 고기가 부드럽다, 재구매다, 상온 보관이라 편리하다, 가성비가 좋다 등 다양하고 만족스러운 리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세 봉 묶어서 파는 세트도 있고 초복, 중복, 말복이라고 하니 한 큐에 끝낼 수 있는 가성비 삼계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1위 삼계탕은 무엇일까요? 바로 CJ제일제당의 비비고 삼계탕입니다. 언제 나오나 했더니 드디어 1위 상품입니다. 요즘 생태계 파괴자라 불리우고 있는 비비고인데요. 개인적으로 비비고 제품을 참 좋아합니다. 특히 비비고 만두는 정말 사랑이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사견이 들어가지 않고 네이버 쇼핑 랭킹 순으로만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판다뷰, 우선 국내산 닭 한 마리와 수삼 한 뿌리와 찹쌀, 마늘 등이 푸짐하게 들어갔는데요. 보통 삼계탕 먹으면 생각보다 닭이 작아 먹어도 뭔가 부족한 느낌이 있는데 큰 닭 한 마리가 들어간 상품이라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삼계탕이 먹을 때는 맛있지만 1인분에 918칼로리라고 하는 고칼로리 음식인 걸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365일 다이어트하는 저는 약간의 죄책감을 가지고 삼계탕을 먹곤 합니다. 비비고 삼계탕은 닭을 한번 데친 후 사용해서 다른 상품보다 기름기가 적고 큰 닭을 사용함에도 칼로리가 715칼로리로 양호한 편입니다. 비비고 삼계탕은 800g 제품으로 현재 네이버 최저가 5,890원으로 2위와 3위 제품들과 비교해도 절대 비싸지 않은 제품입니다. 네이버 리뷰 평점은 총 4.7점으로 상위권이며 맛있다, 국물이 시원하다, 혼자 먹기에 많은 양이다, 저렴하다, 가성비 좋다 등 맛과 양, 가격면에서 골고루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 판다뷰, 여러분들은 어떤 상품이 가장 끌리시나요? 고기의 쫄깃함을 좋아한다면 하림의 급속 냉동 삼계탕, 가성비의 가격과 진한 국물을 좋아한다면 아워홈의 삼계탕, 적절한 가격에 푸짐한 양을 좋아한다면 비비고의 삼계탕으로 가면 딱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고민할 필요 없이 초복, 중복, 말복으로 하나씩 주문해서 싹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이버 쇼핑을 사랑하는 판다뷰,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